지구를 사랑하는 지구 모임입니다. 가치소비. 자신이 지향하는 가치를 포기하지 않는 대신 가격이나 만족도 등을 세밀히 따져 소비하는 성향. 현재 지구는 지구는 현재 일 점 일 도 상승한 상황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은 사백십억 톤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으로만 봤을 때 지구는 현재 삼 도 상승한 상태와 비슷한 상태인데요. 지구가 삼 도 상승하면 삼백만 명이 영양실조로 사망하고 십에서 사십억 명이 물 부족을 겪으며 오십 퍼센트 생물이 멸종위기를 맞습니다. 현재 우리는 일 도 이상 상승한 지구에 살면서 매년 전염병으로 사망할 수 있는 위험 속에 살고 있는데요. 사실상 탄소 배출량이 삼 도에 해당되고 있어서 어쩌면 일 도보다 더 위험한 이 도에서 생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 지금까지 사용해왔던 플라스틱과 탄소 배출을 줄이지 않으면 향후 칠십 년 뒤에는 우리 아이들이 살지 못하는 지, 구, 별, 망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저희의 생활 습관을 바꾸고 기업은 현명한 제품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기업이 현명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소비자가 현명한 소비를 먼저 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인데요. 기업에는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를 의무화해서 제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제품 생산자나 포장재를 이용한 제품의 생산자에게 그 제품이나 포장재의 폐기물에 대하여 일정량의 재활용 의무를 부여하여 재활용하게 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재활용에 소요되는 비용 이상의 재활용 부과금을 생산자에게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는, 앞으로 살아갈 건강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와 기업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어쩌면 번거로울 수 있지만 소소한 부분의 변화를 주어 가치 소비로 미래의 아이들에게 빌려 쓰고 있는 지구를 온전히 돌려줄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나가요. 건강한 지구를 위해 가치 소비해요.